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시각 T 위치 그래프가 나왔네요. 이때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속도를 구해야겠죠? 자, V1 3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 5, V2 2t 플러스 12가 되네요. 자, 얘네들이 같아지는 순간 3t제곱 마이너스 6t 마이너스 9는 0이네요. 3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 3, 1, 마. 자, t는 3일 때네요. 그때 PQ 사이의 거리, 자, 위치가 어디 있는지 알면 되네요. 여기다가 3을 넣으면 되네. 자, P의 위치는 x1이죠? 27, 27 필요 없고 9네요. 그 다음, 계산 잘못했네. 27, 3, 3, 9, 2, 18이었네요. 9, 9, 18이네. 그 다음 Q의 위치, 얘는 9 더하기 36, 45네요. 자, 얘랑 얘랑 위치. 그러니까 P는 18에 있고 Q는 45에 있네요. 거리 구하래요. 둘이 빼면 되죠. 정답은 27이 정답이에요.